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달걀 장조림을 일품 요리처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며칠 반찬 걱정을 싹 날려줄 달걀 소고기 장조림, 지금 바로 만들어 보시죠. 상온에 두었던 달걀은 사용하기 직전에 물에 씻어 달걀이 잠길 만큼 물을 넣고 끓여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7, 8분간 익혀주면 먹음직스러운 완숙 달걀을 만들 수 있어요. 삶은 달걀은 찬물에 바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찬물에 넣자마자 껍질을 톡톡톡톡톡 전부 깨주는 거예요. 그리고 흐르는 찬물에 샤워를 시키면서 껍질을 벗기면 보다 쉽게 껍질을 벗길 수 있어요. 만약 많은 양의 달걀을 삶을 때에는 찬물에 그대로 두어서 달걀이 속까지 완전히 식은 다음에 껍질을 까셔야 껍질이 잘 까집니다. 소고기는 채 썰어 핏물을 제거해 주세요. 핏물을 제거하는 방법은 키친타올에 돌돌돌 말아 놓으면 됩니다. 꽈리고추는 포크로 찔러 구멍을 뚫어주세요. 그러면 양념이 쏙쏙 스며들 거예요. 이때 크기가 큰 꽈리고추는 반으로 잘라주셔도 좋아요. 손질한 꽈리고추는 소금에 살짝 절인 뒤 물에 씻어 둘게요. 대추는 굵게 채 썰어주세요. 다시마물 반 컵, 설탕, 맛간장 오목한 팬에 넣고 삶은 달걀을 넣어 약불에 졸여줍니다. 달걀에 색이 배고 간장이 4큰술 정도 남을 때까지 졸여줄게요. 달큰한 간장 향이 정말 좋아요. 다른 팬에 향신료를 두른 뒤 채 썬 소고기를 겉면만 살짝 익혀주세요. 그 다음 향신즙, 그리고 달걀 졸인 간장 4스푼, 꽈리고추, 대추채 함께 넣어서 볶아줍니다. 이때 국물이 남지 않도록 끝까지 잘 볶아줘야 합니다. 접시에 달걀 조림을 썰어 담고 소고기 조림을 가운데 소복하게 담아준 뒤 통깨를 솔솔 뿌려주면 달걀 소고기 장조림 완성! 달걀 소고기 장조림 완성했습니다. 꽈리고추를 만나 더욱 특별해진 달걀 소고기 장조림 한번 먹어볼게요. 자칫 밋밋할 수 있는 달걀 장조림에 소고기와 꽈리고추를 졸여서 단짠단짠의 맛을 완성했어요. 꽈리고추의 향긋한 맛이 담백한 소고기와 같이 졸여져서 너무 맛있는 달걀 장조림이 완성되었어요. 자칫 밋밋할 수 있는 달걀 장조림의 맛을 짭짤하고 달콤한 꽈리고추 조림이 곁들여져서 더욱 맛있어지네요. 이걸로 한 그릇 뚝딱 하겠는데요. 달걀 삶지만 마시고 간장에 졸여서 소고기와 꽈리고추 등 냉장고에 있는 갖은 채소들을 다 볶아서 한번 이렇게 졸여보세요. 그러면 근사한 한 그릇의 요리가 완성된답니다. 따라해보세요.